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곽시현입니다. 오늘은 이제 특별한 걸 해볼 겁니다.
아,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새로운 컨텐츠죠.
어, 기다리고 있던 거야? 난, 나 타기를 기다리고 있었지?
무려 이제 분석 카드입니다. 스키비디 토일렛이 칠십삼 편이나 나왔는데요. 칠십삼 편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기 이 사람은, 아니, 이 기계는 슬렌더맨이라는 이제 기, 사람 아닌 기계인데요. 슬렌더맨, 슬렌더, 뭐, 뚫어뻥이죠? 말 그대로 뚫어뻥을 사용합니다. 무기로 사용하고요.
나 왜 안 타고 계신가?
그리고 이 넥타이에 주목해주세요. 이렇게 내야 합니다. 자, 이 시점에, 이 시점의 주인공은
영어로는 개 한 마리 있는 줄 알고.
여기 살짝 삐져나온 거 보이시죠? 이걸 보아하니 저는 확신해졌습니다. 요거 카메라 우먼입니다.
저게 체인점이나 봐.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걔도 걔도 너무 억센 것 같다는 느낌이야.
칠십 편 파트 쓰리, 쓰리의
그 집이 여기 와서 장사하면 엄청 잘 될 것 같아.
그, 음, 뭐라고 해야 되지?
여, 여기 그래도 나름 다 맛집이야.
아, 그, 그, 뭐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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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맛집이.
저기 저 뭐냐 그 지혜에 왔는데 아빠 여기는 왜 이렇게 <laughs> 맛집이 많아?
그, 어, 아, 그, 그거, 스피커 우먼 옆에 있던 애가 바로 카메라 우먼입니다. 얘 시점인 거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시 보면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은 또 입맛이 희한해가지고
불타고 있고요. 이렇게 이런 장면도 카메라 우먼이라는 걸 확실하게 만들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떡밥이 나올 겁니다. 바로 주마등인데요.
아, 가요.
칠십, 아, 오십 편 파트 투, 아니, 원, 아니, 파트 투에서 티비 우먼이 치료해주었던 장면,
밤에 오면 야 여기 야경이 있잖아.
그걸 기억할 거예요. 여기 이건 봐도 오십삼 편, 오십이 편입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 야경이. 정말 막 밤에 그 금요일 날 저녁에 있잖아. 금요일 날 저녁이나 토요일 날 저녁에는 지금 지금 일요일 날 저녁에 차, 차가 들, 들이는 거야.
오십이 편이에요. 여기서 자, 쌍따봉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쪽 이쪽 이쪽으로 좌측으로 이쪽으로 쫙 있어.
잠시만요. 다시 볼게요.
음식 맛집이.
쌍따봉을 합니다. 무려 쌍따봉을 하죠.
저수지 하나가 여러 먹여살리는
쌍따봉을 하는 카메라맨은 없습니다. 그러니 이 카메라맨은 주인 실전은 스피커 아니 카메라 우먼이라는 거죠.
그나마 여가 좀 나은 게 뭐냐면 숙박업이 숙박업이 없으니까 좀 나아.
자, 그리고요, 여기 아까 기억해 놓은 거 나왔습니다.
여기다 이제 여기 숙박업까지 있으면 난리 날 거야 아마 여기. 근데 숙박업이 하나도 없거든. 허가가 안 나거든.
여기 얘는 스피커 타이탄 스피커맨인데요.
동네를 키우려면 이장을 잘 뽑아야 될 것이 아니고 저수지를
여기로 내려가면
맞아.
무려
강화 강화 쪽에 있잖아. 강화를 가면 저수 강화에 저수지가 몇 군데 있어.
자, 잠시만요.
강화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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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교차되는 부분이 많잖아.
자, 보셨나요?
그것도 유적지가 많고 뭐 보문산이니 뭐니. 그래가지고 강화 가면 또 강화도 바글바글해.
자, 넥타이가 무려 빨간색입니다.
강화 그 저거 저 뭐냐 그 저 바다에서 나오는 그 뜨거운 물보다 뭐라고
바뀐 거죠? 근데 뚜러뻥을 들고 있어요.
해수?
해수 해수라고 그러는데 해수에서 아 미네랄.
자, 닥박님의
응, 응, 미네랄
침수.
스키비디 토일렛 칠십, 아, 스키비디 토일렛의 쌍두방의 첫 등장은 사십육 편입니다.
미네랄이 또 뭐 풍부하다고 그래갖고 소문이 나가지고 와 그거 가면 그 노천탕이 있어. 이 층에 이 층 이 층 이 층에 노천탕인데 <laughs> 주말에 가면 한 두 시간 기다려야 돼.
사십삼 편이죠? 사, 아니, 사, 사십삼, 사십이 편인가?
두 시간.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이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사십삼 편이에요? 아닌가?
그래서 요즘은 잘 되는 데만
약 사백
어,
바글바글해.
방면 우회전하세요.
아무튼 그 시점일 건데,
경기가 없다고 없다고 그래도 안 그래.
이 전부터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나오죠. 여기 얘가 카메라인데요. 여기 옆에 뚜러뻥, 뚜러뻥을 지니고 있는 플란저맨이 박사 카메라 옆에 있습니다.
삼백 미터 앞 아산 방면 우회전하세요.
아, 그리고요, 여기서 중요한 떡밥이 나옵니다. 바로 카메라 우먼의 첫 등장은 오십이 편이거든요.
우회전하세요.
근데 오십이 편 전에도 있었다는 거지.
그리고 이 여기 완전 옛날에도 카메라 우먼과 쌍두백맨이 있었습니다.
좌회전하세요.
야, 우병우 아들 온 줄 알았어? 응?
그리고 여기서 예, 저는 핵, 핵이라고 할게요.
왜요?
핵이 오는 시점이면 아주 옛날입니다.
애기가 주도 면밀해.
자, 그리고 여기서 엄청난 떡밥이 있습니다.
시연이 뭐해?
바로 카메라맨과 스피커맨, 티비맨의 창조자로 불리는 어떠한 인물이 보이는데요. 근데요, 저, 여기서 영심하게 있는데 바로 이 인간은
저 봐라, 저, 저, 저. 게이트, 게이트 봐.
예전에도 없었습니다.
야, 요즘 <laughs> 진짜 좋은 세상이야.
엑스트라 역할을 했어요.
야, 살랑살랑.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등장한다?
여기뿐만 아니고 다 그래. 어느
살랑살랑.
이건 아주 중요한 떡밥입니다. 그리고 뭐라 말을 하는데요. 델브, 얘가 델브인가봐요. 예. 길을 도와보래요. 얘가 싫다고 합니다.
나라만 좀 잘 돌아가면 그냥 살랑살랑 살기 좋고.
오케이 하고 이제 다 됐다고 하는데 일 단계를 진행하세요. 문을 열어봐 하고, 자, 보셨나요? 여기 푸른색 빛이 비춰집니다. 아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광선이 빛납니다. 이라는 걸 보니 창조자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로 카메라맨을 만들고 있었던 거야. 요 푸른 빛이요. 자, 그리고 태블릿을 보고 화가 나는 카메라 우먼 시점으로 돌아갑니다.
여기 좀 더 가면 지티에스 노선이 여기 뜰, 여기, 여기 지금 공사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했거든.
자, 방금 뭐 샀죠? 카메라 우먼입니다.
금방 뚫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곧 있으면 재밌는 장면이 펼쳐지고, 요거
그 집 앞에 그 아파트 들었으면서 지티에스 이거 뚫리고
뚜러뻥입니다. 가시가 좀 달려있는 뚜러뻥이에요.
이쪽이 지하철역이야, 얘가.
여기?
어, 여기, 여기가 여기.
얘가 이제 뚜러뻥을 지니고 있는 이유는 뇌피셜이지만
지티에스. 여의도까지는 그냥 십 분 거리야, 십 분 거리.
아이고, 서울이네, 서울.
아마도 얘가 이제
이거야, 이거. 이쪽, 이쪽.
비린 거 아닌가 싶네요.
아까 거기다, 거가, 거가 지티에스 역이야. 지티에스 역.
뚜럽 자, 한 다음에 어? 팔이 없다? 그럼 이쪽으로 하면 되죠.
이쪽으로가, 이쪽으로가 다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는 거야, 이쪽으로. 전부 양쪽으로.
자, 여기서 재밌는 실전이 나옵니다.
삼백 미터 앞
우리 토일렛 분석해요. 음, 아마도 수를 분석하는 거겠죠?
그게 지금
잠시 후
Good job!
저 앞에 건영 아파트라고 있어.
한 다음에 여기서 쭉 가는데요.
한 동짜리 이거. 이거.
어!
이걸 지금 이십오, 아, 이억 오천 달라고 하는데 저걸 저, 저걸 다, 저걸 저 병이냐 아직 사주려고.
업그레이드 Mutant Toilet입니다. 또 다른 현실의 mutant toilet이죠. 잘 볼게요.
저거? 어, 저거.
헤드셋이 쓰고 있고요.
저거.
양 옆에는 레이저가 어, 있네요.
저게 좀 재개발 됐는데, 이거 아파트 다 들었으면 이거 진짜 이거 되죠.
그리고 이거 팔, 팔이 너무 bulk up 됐었어.
사주려고. 그게 돈 많아요. 내가 그, 내가 오천만 원
사백 미터 앞
어.
준다고 그랬어요, 결혼하면. 내 약속했어, 오천만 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분석을 안 해요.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 말은 즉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제어를. 자, 여기서 뭔가 나오고 도망가는 애들. 놀랍게도 잠시만 안 보이나? 놀랍게도 박사 토일렛입니다. 박사 토일렛은 toilet을 공격하지 않아요. 근데 왜 공격을 할까요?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리고 박사 토일렛은 분명 죽었습니다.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그 비밀은 여기 있죠. 여기 티비 우먼이 조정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G맨 toilet이 곧 등장을 할 것입니다. 슝 한 다음에 여기서 박사 내용이 뭔, 뭔지 곰곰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용하세요.
아마도 저희 생각에는 요즘엔 토일렛 업그레이드 장비가 아닌가 싶네요. 다음 보죠. 자, 매우 당황을 하는 지맨 토일렛입니다. 아마도 넌 죽었는데 왜 살아있고 그리고 왜 날 공격하는 건가, 이런 말을 하는, 하려는 거 아닌가 싶네요.
일주일 가는데, 아, 아유, 한 두 시간 걸리지? 세 시간 잡아야지.
아주 당황하는 포즈인데?
여기 데려다주고 그러면 세 시간.
주의하세요.
자, 박치기 나가시고 어, 여기서
야, 나도 다음 주부터 상주 일주일에 한두 번씩, 한두 번씩 내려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걱정이다, 야. 아유, 엄청 멀더만.
의문점이 생깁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왜? Why? 도대체 왜? 어떤 이유? 아니, 아니, 아니지. 어떤 이유는 아니죠.
빨리 이렇게 갈게, 우리.
어, 어, 가.
응.
그냥 가.
응.
자,
조심해 가시오.
네, 들어가세요.
가.
연락할게.
어, 어, 그래.
안녕히 계세요. 여기서 티비 우먼은 죽었다 라는 사람들이 많은데, 음, 제 생각에는 아닐 겁니다. 왜?
빠꾸를 해야 되지 않을까?
어떤 이유?
아니, 이 밑으로 안 내려간다, 이거.
왜 제작자는 이제 닥수학님, 즉 제작자님은 어떤 이유로 티비 우먼을 하차시키는 걸까요?
음, 음. 그 차도 가는 대로 가야 돼.
아마 여기서 보아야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서 또 나타나는 거지. 파트 투에 또 공격당할 위기에 처하는데요. 우선 반격을 시도하죠. 자, 그리고 공격을 하는데 여기서 박스만 떨어집니다.
주의하세요.
아, 또 도대체 박스 안에 들어있는 게 뭐길래 저렇게 중요시 여기는 걸까요? 그리고 이제 타이탄 스피커맨이 나오는데 여기서 주의할 여기서 주의 깊게 볼 게 있는데요.
사백 미터 앞 시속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돌아갑니다. 자, 재생 속도를 약간 늦춰도 보죠. 돌아가요. 그리고 붉은 빛이 띄죠.
맛이 없지 않았어, 그지?
붉은 빛이 더 강하던 거예요. 근데 이거 돌아가는 거, 이거
맛집이라 그러는데 너무 맛있는데.
요새 맛집은 맛집이 없나?
어,
광고 맞지?
어, 광고 맛집이지. 돈 주고 사는 건데 뭐.
여기서 돌아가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장님 먹어보면 강남에 그랬어.
아스트로 토일렛. 자, 돌아가면서 붉은 빛이 강화되죠. 이건 더욱더 세졌다는 의미 아닌가 싶네요.
이것도 저것도
버서커 모드
된장찌개도 안 먹어.
응.
육십육 번에도
그치?
밥 먹으러 된장찌개 그거만 게장만 딱 먹기에는 좀 그래.
이제 닥박님이 설명란에 스키비디 덥덕
그래, 좀 밍밍하고
좀 짜고
요일렛 예스
그래.
뭐 좀 입이 텁텁하고
튀기가 있었지. 근데 맛도 없더라고.
카메라맨 버서커 모드
그런
맛도 없었어.
이러면서 설명란에 적어 넣으셨는데 얘도 버서커 모드 상태가 아닌가 싶네요.
된장이 좀 잡아주기도 하고 맞아. 음, 깜짝 놀랐어. 싼 거.
어, 일 인분에 만 구천 원이면 그 정도 양도 많고 삼 인분이라는 거잖아.
그리고 타카맨이 업그레이드된 업그레이드된 타카맨이 등장합니다.
응.
여기서 말을 하는데요.
싸서 그렇지. 간장게장은 싼 맛에 먹진 않잖아.
바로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라고 합니다.
태국이 공항이 많이.
<laughs>
자, 지금 바로 시작하죠. 이건 아마도 죽, 죽이는 걸 시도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걸 의미하는 거죠. 여기서 최초로 말을 합니다. 스키비디가 최초로 말을 해요. 뭐 최초까지는 아니지만 아스도 빼면 최초예요. 여기서 바보들, 당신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릅니다 라고 하는데요.
거기도 좋다.
바보들은 타이탄 트리오를 상대로 많은 것 같고요. 여기서 의문점이 생깁니다.
경치는 강원도 춘천보다 좋다, 그치?
당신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른다.
강원도가
자신만만하는 것 같네요. 마치 자신이 이미 이긴 것처럼 말이죠.
호수도
여기서 또 타티맨이 한마디 합니다.
성우 말대로 가까우니까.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라고요. 다 만만, 다 엄청난 대전투가 벌어질 것을 예고하는 거죠.
이유, 이거는 사진을 찍어서 한번 해볼게요.
목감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잠시만요. 음, 자, 이미지.
이거 되게 직진이죠?
자, 여기.
다들 당황한 것 같아. 내 뒤에도 그렇고 앞에도 그렇고.
어, 안 나오는데?
사진 찍어줄 때는 한 차 한 차가 아닌데 원래.
바로 번역해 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 두 번째 도로에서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두 번째 도로에서
노란 번호,
입구로 주행하세요.
그리고,
분홍색.
그리고, 뭐, 뭐라고,
약 사 킬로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
야, 모르겠네요. 이건 제가 영어 공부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네요.
성산대교.
직진 지금 지금 순서는.
자, 그리고 화면이 일렁어요. 보셨나요? 살짝 일렁거리죠? 그리고 보셨나요?
거기 봐, 거기 앉으니까 자꾸 물어보게 되지.
일렁이고
아니 혼자 있으면 안 물어봐.
여기
어, 옆에 있으니까 물어보는 거지.
여기
아, 나중에는 혼자 있을 때 애비한테 물어보는 그런 기능이 생기겠다.
하얀색 스파크가 튑니다.
에이아이가 막 대답해줘. 뭐 어디로 가라고?
전투 준비 뜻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막 대답해줘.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어, 어.
이렇게.
그리고 제 장전을 하면서 끝이 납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